이 영상은 LEGO 그룹의 유료 광고입니다. 안녕 친구들, 솔라냐야. 내가 뭘 사왔는지 알아? 바로 세상에 하나뿐인 개비의 매직 하우스 레고 세트야. 먼저 만들기 전에 설명서를 보고 부품이 맞는지 확인해야 해. 흰색, 회색, 분홍색, 주황색, 파란색, 금색, 노란색, 그리고 케이크까지. 그럼 만들어보자. 먼저 방을 전부 만든 다음에 하나로 합칠 거야. 짜잔! 우리가 보던 케이크의 부엌이야. 테이블을 봐. 돌고 있어. 벽이 마음에 들어. 너무 귀여워. 냥이 냉장고까지. 그 중에서 가장 멋진 건 바로 냉장고 문이 진짜 열린다는 거야. 그럼 계속 만들어보자. 욕실에 있는 인어냥을 만나러 갈 거야. 짜잔! 욕실에 온 걸 환영해. 여기에 인어냥이 있어. 실수로 샴푸통을 변기에 넣어버렸네. 다시 욕조 위에 올려놓을게. 부릉부릉! 이번엔 놀이방으로 가보자. 작고 깜찍한 꼬마 자동차 좀 봐. 미끄럼틀을 타보자. 부릉 부릉. <laughs> 나무냥과 DJ 캣닙이야. 개비랑 판다냥과 어서 놀고 싶어. 나나나나. 놀이 끝! 이번에는 뮤직 룸을 만들어보자. 완성! 댄스 파티도 빠질 수 없지. 같이 추자. 쭈, 하, 힘들었어. 한바탕 춤추고 나니 졸리네. 이번에는 침실을 만들어보자. 판다냥이잖아. 귀여운 책가방 좀 봐. 그럼 빨리 만들어보자. 짜잔! 서랍이 있어. 정말 멋지다. 열고 닫을 수 있어. 빗을 넣을 수도 있어. 작고 귀여운 책도 있네. 이것 봐! 책을 펼칠 수도 있어. 백인양 그림이 있네. 정말 재밌었어. 작업실에 있는 아기 상자를 만나러 가보자. 여기에 개비가 있어. 아기 상자를 그린 것 같아. 폼폼과 물방울 무늬야. 작은 귀가 있어. 다락방 창문일 거야. 귀여운 고양이 얼굴이야. 좋아. 이제 마지막으로 냥이베이터를 만들어보자. 냥이베이터의 재미있는 점은 올렸다 내렸다 직접 움직일 수 있다는 거야. 이렇게 마지막 방까지 모두 완성했어. 함께해줘서 고마워. 친구들이 없었다면 해내지 못했을 거야. 힘을 합치면 뭐든 해낼 수 있지. 아직 가장 재미있는 게 남았어. 이제 매직하우스를 만들 거야. 하나하나 쌓아 올려보자. 완성! 개비의 매직 하우스 레고 세트가 완성됐어. 다 만들었으니까 가지고 놀아보자.
안녕, 난 여기에 있어. 매직하우스에 온 걸 환영해. 판다냥이 여기서 보자고 했는데 어디에 있지? 보여? 판다냥, 어디에 있니? 매직하우스로 들어가서 개비냥들한테 봤는지 물어보자. 안녕, 개비. 안녕, 케이키. 판다냥을 찾고 있어. 본 적 있어? 어. 찾는 걸 도와줄래? 판다냥은 숨바꼭질 놀이 중이야. 단서를 알려줄게. 과학 실험을 하는 방으로 가서 스파 멋진 놀이를 좋아하는 개비냥한테 물어봐. 과학과 스파 멋진 놀이를 좋아하는 게 누굴까? 인어냥한테 가보자. 고마워, 케이키. 그럼 잘 찾아봐. 케이키가 응원할게. 안녕, 인어냥. 오, 개비잖아. 판다냥을 찾고 있어. 단서를 알려줄 수 있어? 물론이지. 판다냥은 음악에 맞춰 발을 구르며 신나게 춤을 출 수 있는 방에 있어. 음악에 맞춰 춤을 출 수 있는 방? 어디에 있는지 알 것 같아. 고마워, 인어냥. 천만의 개비. 잘 찾아봐. 어디에 있을까? 판다냥 어디에 있니? 어디에 있는지 알겠어? 깜짝 안아주기. <laughs> 판다냥, 숨바꼭질 놀이 재밌었어. 특히 깜짝 안아주기가 가장 재밌었어. 너랑 댄스 파티를 즐기려고 여기에 숨어 있었어. 야옹, 놀라운 생각이야. 춤을 춰보자. 다들 모여. <laughs> 야옹, 놀라운 댄스 파티였어. 난 좀 더 놀다 갈래. 그럼 다음에 또 보자. 안녕, 냥이냥들. 드림웍스 개비의 매직하우스. 영상을 지원해주신 레고그룹에 감사드립니다.